사건 사고 저장소입니다. 결론부터 이야기하겠습니다. 50만 유튜버 이비온과 165만 유튜버 스토리는 동일 인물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유튜버 스토리는 다양한 실험성 컨텐츠를 찍어 올리는 채널로 유명한데요. 이번에 익명의 제보를 통해 스토리와 이비온이 동일 인물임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증거를 공개합니다. 스토리는 작년 12월 눈쟁이 님에게 컴퓨터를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해당 컴퓨터에서 사용 중인 그래픽카드는 지포스 RTX 4090, CPU는 i9-13900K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이비온이 업로드한 이 동영상을 보면 영상 50초에 이비온의 컴퓨터 사양 정보에 대해 알 수 있는데, 놀랍게도 스토리의 CPU와 그래픽카드 정보가 완벽하게 동일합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우선 스토리는 본인 목소리가 아닌 타 유튜버가 제공하는 나레이션 목소리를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과거 다른 채널에 동영상을 통해 변조된 자신의 목소리로 영상을 찍었던 적이 있었는데, 어떤 분께서 변조가 풀린 스토리의 목소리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그럼 우선 이비온의 목소리부터 들어보겠습니다.
Creeper가 터질 때 앞에 블럭 하나만 두면 거의 데미지를 입지 않습니다. 스켈레톤이 화살을 쏠 때 피하지 말고 오히려 가까이 붙으면 화살을 피할 수 있습니다. 엔더맨이 쫓아올 때 당황하지 말고 눈을 바라보면 멈춰서 아무것도 못하는 바보가 됩니다. Wither skeleton이 쫓아올 때 이렇게 세 블럭을 쌓고 올라간 뒤 한 대씩 쳐서 떨어뜨리면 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블레이즈를 잡을 땐 화염저항 물약을 마시면 아주 평화롭게 잡을 수 있습니다. 만약 이런 던지는 물약인 경우엔 바닥에 뿌리는 것보다 이렇게 머리 위로 뿌리는 게 더 효과적입니다.
와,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초심으로 돌아간 느낌. 안녕하세요. 스토리와 팩토리 채널의 운영자입니다. 이 채널은 뭐하는 채널이냐면 정말 아무것도 안 하는 채널입니다. 원래 팩토리 채널이 아무거나 그냥 생각나는 대로 올리는 채널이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젠 본 계정을 거의 따라잡을 정도로 커져버려서 더 이상 아무거나 올릴 수 없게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만든 이 채널은 뭐 구독자
특유의 어눌한 목소리, 억양, 톤이 거의 똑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스토리와 이비온에게 지속적으로 댓글을 통하여 해명 및 시청자 기만 사기에 대한 사과를 요청해주시고 이 영상을 널리 공유해주시기 바랍니다.